산책. 아들아, 지구를 산책하는 긴 다리를 가진 남자가 되거라. 유월 육일 목요일. 아빠, 언제 도착해? 음, 한 번만 더 밥 먹으면 도착 할 거야. 아들이 조금 힘들어했다. 배가 고픈 듯 했다. 케이크 먹을래? 어린이 기내식의 후식으로 나온 케이크를 따로 챙겨두었던 것이 생각나 권해봤다. 아니, 케이크 싫어. 조금만 기다리면 오므라이스 나올 거야. 오므라이스가 뭔데? 응, 계란으로 볶음밥을 덮은 밥인데 케찹도 뿌려져 있어. 나 오므라이스 싫어. 어째 시큰둥하다. 아들은 사진기로 아빠를 무턱대고 찍고 나서 찍힌 사진들을 들여다봤다. 혼자서 뭐가 재밌는지 아들은 낄낄 웃어댔다.
밥 먹고 싶어?
어, 응, 배고파.
밥 먹고 싶어? 어. 여기 비행기에서 밥 어때?
어, 맛있어.
다행이네. 이번에 뭐 나오는지 알아?
맨날 맨날, 아, 영국 가고 싶어.
진짜로?
응.
아싸. 오므라이스 나와, 오므라이스.
오므라이스?
어.
내가 좋아하는 거야?
오므라이스는 볶음밥에다가 케첩 집어넣고 맛있는 케첩을 넣고 그다음에 계란으로 딱 동그랗게 이렇게 입힌 맛있는 밥이야.
가서 먹어야겠다.
많이 먹어.
그, 배 터지게 먹어야지.
엄마랑 지율이랑 같이 못 왔는데 좀 발, 발 내리고 같이 올까?
나중에, 우리, 그래, 어, 내가 엄마한테, 에, 보, 어, 괜찮은가 보고, 나중에, 응?
나는 또 같이 오자.
러시아 서쪽 상공. 비행시간으로만 일곱 시간여 째. 비행기 꼬리에서도 맨 뒷자리, 화장실 바로 앞, 오십삼 에이 그리고 오십삼 비 좌석.
좁은 이코노미석 좌석에 널브러지게 반쯤 누워있는 아빠와 아들. 두 부자는 구름 위의 산책에 조금씩 지쳐가고 있었다. 불현듯 아들은 인천공항에서 구매한 레고 닌자고의 조립 설명서를 꺼내 곰곰이 보며 집중하기 시작했다.